코레일유통 동부본부에서는 지역 아동 청소년과 함께하는 친환경 공기청정기 물품 후원 봉사활동이 진행되었습니다. 의미 있는 날 함께해 주신 임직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동대문 소방서와 함께 소방안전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. 마네킹 모형에 직접 심폐소생술을 실시해보며 응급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향상시켰습니다. 이어서 소방대피훈련도 진행되었습니다. 좋은 이웃에서는 일 인 가구 어르신과 정 나누기 테마로 경로식당이 운영되지 않는 주말 식사에 도움을 드리고자 봄나물 비빔밥 만들기 활동과 삶의 활력을 되살릴 수 있는 노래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자세한 이야기는 하단 링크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.